스가랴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스가랴 6장 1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12절부터 14절 말씀을 합독하고 스가랴 6장 전체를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가랴 6장 12절부터 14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그 면류관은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두라 하시니라. 아멘. 구역을 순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 여기에 이제 싹이라고 하는 걸 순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좀 내용을 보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스가랴 1장부터 6장을 이제 오늘까지 보게 되는데요. 성전 재건을 격려하기 위해서 8가지 이 8대 환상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1장 1절부터 6절까지는 이제 8대 환상을 다루기에 앞서서 서론적으로 회개하라라고 하는 것을 권면했고요. 이제 그리고 1장 7절부터 6장 8절 이제 오늘 이제 보게 될 것인데 여기까지가 8대 환상입니다. 8대 환상이 뭡니까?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자, 이게 말을 탄 자에 대한 환상이 첫 번째였습니다. 두 번째, 네 뿔과 대장장이 4명에 대한 환상이 두 번째였습니다. 세 번째는 측량줄을 잡은 사람에 대한 환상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선 대제사장 여호수아인데 옷을 바꿔 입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순금 등잔대와 두 개의 감람나무, 등잔대에 이제 감람나무에 감람류가 들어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가 날아가는 두루마리입니다. 일곱 번째가 에바 속의 여인입니다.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볼 것이 네 개의 병거, 그래서 네 개의 병거와 두 산 사이가 두 산 사이가라고 하는 이게 나오는데 오늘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총 8대 환상을 하고 나서 그리고 이제 9절, 그러니까 6장 9절부터 15절은 이제 끝맺는 걸로 대제사장에게 면류관을 이제 이렇게 하게 되는 그런 부분인데요. 오늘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보게 될 스가랴 6장 1절부터 15절은 8대 환상 중에서 여덟 번째 환상과 또 이제 성전 재건을 독려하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면류관을 씌우는 부분들입니다. 그 얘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가랴 6장 1절부터 8절은 8대 환상 중에서 마지막 여덟 번째 환상인데요. 두 구리산 사이에서 나온 네 병거 환상입니다. 그래서 읽어보면요. 1절부터 3절 읽어보면 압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롱지고 건장한 말들이 메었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4절 5절에 내가 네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그러니까 바람은 좀 영으로서 해석되는데 네 바람은 결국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 온 세상을 향하여 나가는 네 천사를 가리킨다. 그러니까 내 그 어떤 천사 그룹이 어쨌든 그 천사를 가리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6절 7절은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어롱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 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네 병거가 그러니까 이게 저 천사의 명령을 듣고 각기 정하여진 방향으로 나아가는데요. 뭐 붉은 말에 대해서는 뭐 나오지 않는데 뭐 예비로 남겨뒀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여러 번 해석이 될 수 있겠죠. 어쨌든 간에 중요한 사실은 각기 말들에게는 나가는 방향이 정해져 있고 거기 가서 정해진 방향 외에 다른 방향으로 나가지 못하게 하고요. 거기서 그 영역에 맞게끔 하나님이 맡기신 일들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서 8절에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하더라. 그래서 지금 이 여호와의 사자가 이제 스가랴를 향해서 북쪽으로 나간 병거들의 활약에 대해서 그래서 자신의 영이 쉬게 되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병거라고 하는 것은 전쟁과 관련된 일종의 무기와 같기도 한데요. 하나님의 심판을 수행하는 천사들을 가리킨다라고 보기도 하고요. 이 네 병거가 그들이 정하여진 방향으로 나간 것은 심판을 수행하기 위해서 나갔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북쪽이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세력이 있는 곳으로 여겨졌고요. 그 나간 거기가 이제 쉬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심판이 완료되었다. 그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혔던 그 세력들을 멸했다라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덟 번째 환상은 1차적으로는 제2성전을 재건하는 과정에서 이방인들의 공격에 직면하여 고난 중에 처한 선민들을 위로하는 메시지라고 보면 되고요. 또 궁극적으로는 거룩한 성전을 지어가며 이 이제 그 온전한 그 새 예루살렘을 소망하는 그런 성도들에게 위로를 주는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당신의 천사를 통해서 그 담당하는 곳에 세력들을 멸하고 심판하시는 분이시다라고 보면 되겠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스가랴 6장 9절부터 15절은 이제 이 8대 환상을 이제 마무리 짓는 가운데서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면류관을 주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9절부터 14절인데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면류관을 제작하고 그것을 보관하게 되는 부분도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9절부터 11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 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서 받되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사람 중에서 아까 헬대, 도비야, 여다야와 요시야 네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그들 중에 요시야의 집에 머무는데 이 요시야가 스바냐의 아들이라고 나옵니다. 당시 이 스바냐가 제3차 포로 당시 부제사장으로 있던 스바냐를 가르치는 것으로 이렇게 열왕기하 25장 18절에 근거해서 추정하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그 스바냐에게서부터 은금을 받아가지고 면류관을 만들어 제사장의 머리에 씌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포로귀환 당시 사람들이 좀 보물을 보관하고 있었던 자고요. 그래서 요시야의 집에 모인 이유가 성전 재건을 위해서 재정 책임자로 일하고 있었기 때문일 걸로 이제 추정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이제 돌아와서 거기서 이제 이게 그 은과 금을 받아가지고 면류관을 만들어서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잖아요. 근데 이 면류관은 복수형 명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면류관이 이중으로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추정을 해요. 왜냐하면 복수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제 이 대제사장의 머리는 원래 뭐를 씌우냐 그러면 이 관이라는 걸 쓰거든요. 관. 이게 이제 이게 뭐 이렇게 빵모자 비슷한 그런 걸 이렇게 머리에 쓴단 말입니다. 근데 그걸 안 씌우고 뭘 씌우냐면 면류관을 씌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이 면류관에 쓴 이 여호수아는 싹으로 표현되는, 순으로 표현되는 메시아를 예표하는 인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메시아가 왕관을 썼다라고, 면류관을 썼다라고 보시면 네, 그 부분에서 이제 그 답을 찾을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사실은 그 당시 지었던 성전은 스룹바벨이 지었던 제2성전입니다. 그러면 스룹바벨이 그걸 받는 게 아니라 그 스룹바벨이 그 성전을 지었지만 그 성전에서 가장 큰 역할을 할 사람은 대제사장 여호수아고 또 그 일에 헌신했기 때문에 그에게 그 면류관이 이렇게 씌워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12절부터 싹이라고 하는 이름하는 사람이 이제 이렇게 돋아난다는 겁니다. 결국은 이 싹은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예표하는 메시아인데요. 이 예레미야 선지자도 다윗의 혈통에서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실 메시아에 대해서 싹이라고 표현을 예레미야 23장 5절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이제 앞으로 진정한 우리에게 성전을 건축하실 메시아에 대한 부분으로 나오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 좋겠고요. 그래서 좀 좋은 표현이 아니라 그 아주 의미 없는 싹이라고 하는 게 그분의 출생이 비천하고 그래서 이름도 빛도 없고 아주 이렇게 흠모할 만한 그런 것도 없는 그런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대한 나무 줄기에 조그맣게 돋아나는 싹, 마른 땅에 돋아나는 이 싹에 이 메시아를 비유했지만 그러나 온 우주 만물을 다시 변화시킬 진정한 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2절에 보면은 이 싹이라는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13절에는요. 그가 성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15절에는 또한 먼데 사람들, 이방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것은 앞으로 그 시대는 아니지만 지금은 지났지만 초대교회를 중심으로 이방인들이 많이 들어와서 교회라는 그 어떤 뭡니까? 이 성전을 짓게 될 그것과 연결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자, 이 환상이 주어진 시점이 언제냐 그러면 여러분 어떤 데냐 그러면 바로 성전 재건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성전은 초라한데 앞으로 더 큰 성전을 싹이라는 존재가 지을 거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뭘 바랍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너희들이 지금 이게 볼품없는 이 수고를 하고 이 헌신을 하고 있지만 그것이 결국은 이방인도 들어오고 나중에는 싹이라고 이름한 메시아가 세울 진정한 왕국이 될 것이다.
그 헌신에 너희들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기뻐하고 감사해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해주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뭘 봐야 됩니까? 이 새벽에 그 싹이라는 존재와 더불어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인 성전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그 일에 우리가 쓰임받고 있고 진정으로 소망 있는 인생을 살아갈 겁니다. 사람들은 이 땅에서 자꾸 바라봅니다. 내가 이익이 되고 내가 좋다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떤 겁니까? 이 인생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세계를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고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시간표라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여기가 잘 살고 여기가 복받는 것이라 생각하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인생이 오늘을 내가 잘 살겠다 이게 아니라 오늘 내가 누리겠다가 아니라 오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겠다. 오늘 내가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겠다. 내가 오늘 손해를 봐도 괜찮고 내가 오늘 어려움을 당해도 괜찮다. 그러나 분명히 세워질 저 나라를 나는 기대한다. 그런 중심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말씀 따라가는 축복 속의 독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깊이 바라봅니다. 은혜 속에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고 주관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싹이라고 이름하는 메시아에 대한 온전한 소망, 그분이 세워나갈 그 영원한 나라에 대한 성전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들이 완성해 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 속에 저희들의 축복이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응답 속에 있는 삶이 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